달리던 흰색 승용차가 방향을 트는 순간 도로를 벗어나 건물로 돌진합니다. 차량에 타고 있던 십 대 네 명이 숨졌습니다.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일어난 사고였습니다. 얼마 전 군산에서는 통근버스가 보호난간을 들이받고 도로 밖으로 떨어졌습니다. 빗길에 사고가 나 육십 대 운전기사가 숨지고 승객 열일곱 명이 다쳤습니다. 한 보험사 연구소 조사 결과 빗길 미끄럼 사고의 치사율은 일반 교통사고의 세 배가 넘습니다. 평소보다 제동거리가 길어져 추돌 사고의 위험이 큽니다. 위기 대처 능력도 떨어져 충격을 피하기도 쉽지 않습니다.
브레이크를 평상시 같이 제동을 할 때는 그 제동이 바로 쓰질 않고 바로 밀려가지고 뒤로 충돌할 우려가 굉장히 많죠.
도로 상태에 따라 승용차의 제동거리를 보여주는 실험 영상입니다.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다 급정거했을 때 마른 노면에서는 구 점 구 미터를 지나 멈췄지만 젖은 노면에서는 거의 두 배인 십팔 점 일 미터까지 밀려나갑니다.
수막 현상 같은 경우에는 차가 마치 수상스키처럼 이 노면을 미끄러지면서 달리게 되는 현상을 말하게 되는데요. 젖은 노면에서는 마른 노면보다 제동거리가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.
지난 사 년 전북에서 발생한 빗길 교통사고는 삼천여 건, 숨진 사람만 백이십 명이 넘습니다. 장마를 시작으로 비가 많이 내리는 여름철에 주의해야 합니다. 안전수칙을 미리 알아두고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. 빗길에서는 반드시 속도를 줄이고 앞차와의 간격을 넓혀 제동거리를 확보해야 합니다.
노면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는 법정 속도에서 이십 퍼센트를 감속 운행해야 합니다. 그리고 여름철 폭우나 안개 등으로 인해서 가시거리가 백 미터 이내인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를 감속 운행해야 합니다.
타이어가 닳아있으면 제동 능력이 떨어지는 만큼 미리 점검해야 합니다.
이와 같이 그 마모된 타이어는 물빠짐 현상이 안 좋기 때문에 그 빗길에서 수마 현상으로 인해서 미끌림 현상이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
여름철에는 한꺼번에 많은 비가 내리는 경우가 많아 시야 확보도 어렵습니다. 사고 위험을 줄이려면 낮에도 전조등을 켜고 빗물이 맺히지 않게 와이퍼와 유리창을 꼼꼼히 관리해야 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서윤덕입니다.